안녕하세요. 경기주간 5대 뉴스의 김현임입니다. 여러분 혹시 1초의 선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힘내세요. 모두 다 1초에 표현할 수 있는 말들인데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단 1초에 너무 인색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지금 바로 옆에 누군가에게 1초의 선물로 사랑과 감사, 또 용기를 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경기도의 다양한 소식과 함께 경기주간 5대 뉴스 힘차게 시작합니다. 아직도 공연 문화하면 거리감이 느껴지는 게 사실인데요. 과천의 한마당 축제에서는 3개의 공연을 무료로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무대가 아닌 거리에서 펼쳐진 국제예술공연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9월 22일부터 28일까지 과천 일대에서 제12회 과천 한마당 축제가 있었는데요. 개막작으로는 과천 지역의 전설을 바탕으로 제작한 사랑으로 돌아오다를 선보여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실내가 아닌 야외에서 이루어지는 국제공연 예술로 음악, 미술, 무용 등의 장르를 넘나드는 공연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특히 공연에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 친숙하게 소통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아이들한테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게 하는 재미있는 공연이었던 것 같거든요.
또한 거리 춤바람 워크숍, 코미디아 국제연기 워크숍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됐는데요. 아름다운 공연과 환상적인 문화체험으로 시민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다. 간절히 바라고 또 바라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소원이죠. 우리의 오랜 소원은 남북 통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임진각에서 열린 마라톤 대회에서 통일을 염원하는 한마음 달리기가 시작됐습니다. 경기도는 지난 27일 임진각에서 민간인 통제구역인 민통선을 넘는 2008 경기 평화통일 마라톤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대회에는 작년보다 2,000명이 늘어난 1만 명이 참여해 전국 최초로 민간인 통제구역을 달렸는데요. 특히 김문수 도지사와 국민 마라토너 이봉주 선수는 10km 코스에 참여해 시민들과 함께했습니다.
작년에도 나와서 우승을 했는데 여기는 항상 뛸 때마다 코스도 좋고 날씨도 좋고, 예, 우리가 항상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내년에도 또 와서도 또 즐겁게 가고 싶어요.
이번 마라톤 대회를 계기로 멀게만 느껴지던 평화통일을 위한 달리기가 더욱 박차를 가해 남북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그날이 가까워지길 기대해봅니다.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OECD 국가 가운데 가장 낮은 수준이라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시죠? 이제 더 이상 초등학교의 텅 빈 교실과 놀이터, 남의 문제가 아닌 우리의 현실이 됐습니다.
지난 27일 다자녀 가정에게 다양한 혜택과 함께 사회적인 우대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한 2008 경기 아이플러스 페스티벌이 안산 화랑유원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경기도 내 다자녀 가정이 공식 초청돼 다자녀 가정 댄스 경연대회와 OX 퀴즈, 퓨전 타악 공연, 그리고 홍보대사 위촉식을 가졌는데요. 특히 협력업체 및 각 시군과 단체에서 참여해 가족사진 촬영, 미아방지 팔찌 만들기 등 각종 체험 이벤트가 준비됐습니다. 이번 아이플러스 페스티벌로 우리나라의 심각한 저출산 문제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다자녀 가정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중풍이나 알츠하이머 같은 난치병을 성체줄기세포를 통해서 치료하는 연구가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연구의 경험이 많은 Stemedica사가 경기도 안산에 연구소를 개원했습니다. 지난 30일 안산시 경기 테크노파크에 입주한 Stemedica 한국연구소는 김문수 도지사를 비롯한 내외빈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원식을 열었습니다. 스테메디카사는 러시아에서 치료제에 대한 2,000건 이상의 임상실험을 성공적으로 수행했다고 하는데요. 경기 테크노파크에 개원한 Stemedica 한국연구소는 성체줄기세포를 이용한 신경세포 재생치료제 연구 및 개발을 담당하게 됐습니다.
줄기세포는 굉장히 쓸 수 있는 그런 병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전혀 다른 방법이 없는 난치병, 그리고 다른 약물로 치료할 수 없는 그런 병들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Stemedica 한국지사는 연구소 개원을 계기로 아시아 시장의 거점 지역으로 키워나가는 동시에 공장이나 의료 영리법인을 설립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는 원동력은 무엇일까요? 경기도는 100만 자원봉사자의 100만 볼트급 대안에너지를 제안했습니다. 작은 실천이 모여서 사랑을 이뤄가는 자원봉사 출범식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경기도는 지난 9월 30일 경기 중소기업지원센터에서 자원봉사자 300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10회 2008 경기도 자원봉사대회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행사에는 캠페인의 불을 지피는 점등식과 세계자원봉사협회 이강현 회장의 특별 강연이 진행됐습니다. 또한 출범식을 계기로 10월 1일부터 25일까지 경기도 전역에서 릴레이 캠페인이 실시될 예정인데요. 도내 자원봉사 포털 등록 100만 명 달성을 위해 시작된 릴레이 캠페인을 통해 자원봉사가 자연스러운 생활 문화로 정착되기를 기대합니다. 요즘 멜라민 식품 파동으로 과연 무엇을 먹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시죠? 고열량 식품과 패스트푸드도 위협적인 먹을거리임에는 분명한데요. 이번 주는 여주와 인천에서 신선하고 믿을 수 있는 우리의 먹을거리로 가족의 건강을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생생한 경기도의 소식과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